특별 세일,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선착순입니다. 빨리 오세요.
뭐? 아, 허기워기가 세일이라고. 아, 얘들아, 내가 간다. 기다려.
우와, 대박.
진짜 싸. My precious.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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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내 거야, 내 거.
잠깐, 나도 이거 살래.
아, 아,
매진입니다. 집에 나가라.
아, 안 돼, 안 돼. 난 맨날 운이 없어. 살려줘. 어?
여기야.
어.
후회하진 않겠지?
아, 어, 우위. 우와. 어? 으, 너 냄새나. 목욕부터 시켜줘야지. 일단 이 더러운 옷부터 벗기자. 그리고 이제 마법의 치약 트릭을 사용하겠어. 정말 이래야겠어. She's fresh, fresh, exciting. 어? <coughs> 어, 아직도 냄새가. 제대로 된 샤워가 필요하겠어. 드디어 내 옛날 폴더를 쓸 때가 됐군. 예쁜 아가씨를 위한 꽃. 복고풍으로 가보는 거야. 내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궁금하지? 내 친구를 위해 근사한 욕실을 만들고 있는 중이야. 이제 이걸 분홍 빨대에 붙여야지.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천천히 움직여야 해. 우와, 이거 봐. 멋지지? 근데 뭔가가 부족해 보이네. 이거다. 공주 커튼을 설치해야 바비 인형의 사생활을 지켜줄 수 있겠지? 샤워하자. 어, 어머나. <laughs> 천천히 하고 나와. 따뜻한 물은 충분하니 걱정하지 마. <laughs> 우와, 냄새 진짜 좋다. 이제 옷을 입혀줘야겠군. 예전 옷은 너무 더러워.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 보라색으로. 멋진 옷을 만들어보자. 나랑 커플이네. 어, 근데 나보단 밋밋하군. 바비 인형 옷을 조금 더 꾸며볼까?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네. 진짜 패셔너블하다. 어, 집이 필요하겠어. 어디 보자.
택배 도착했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우와, 내 꿈의 집이야. 어떻게 생각해? 우와, 내 꿈의 집이기도 해. 어, 우와, 이리 오렴. 어? 어? 어, 아빠!
응, 세비.
이것 좀 치워줄 수 있어?
그럼 물론이지.
예이.
아, 한번 볼까? 어? 어? 어?
아빠, 쉽지?
아, 글쎄다, 아닌 것 같은데. 아, 미안. 갑자기 할 일이 생각났네.
어, 그치만, 어, 어, 그럼 내가 직접 해봐야지. 오케이, 해보자. 이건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후, 마음에 들어? 우와, 이 집 좀 봐. 주방도 있고 거실도 있고 침실까지 있잖아. 꿈이라면 절대 깨우지 말아줘. 마음에 들어?
오, 세비 잘했구나.
아, 고마워.
옷장도 한번 고쳐볼래?
아, 싫어.
<laughs> 어, 어.
깜빡할 뻔했네. 네가 먹을 만한 걸 만들어줘야지. 어디 보자. 너한텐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가 필요해. 나 같은 친구가 생겨서 정말 다행이지? 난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는 진이거든. 먼저 철사를 연결한 다음엔 불을 피우자. 울랄라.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볼까? 조그만 냄비에는 아주 작은 달걀이 필요하지. 주사기가 도움이 될 거야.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우와, 쓰레기보다는 훨씬 맛있어 보이네. 너무 배고파. 이제 산책하러 가볼까? 어, 산책하기 싫어. 너무 배부르다고. 응, 아하, 알았다. 빨대, 체크. 너부터 가자. 접착제, 체크. 너희 둘을 이렇게 붙여줄게. 완벽해. 아빠 차고에 오래된 씨디가 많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 작은 상자는 안장으로 쓸 수 있지. <laughs> 자전거가 거의 완성됐어. 어?
오, 뉴페이스다.
어, 어, 우와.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처음 보는 얼굴이네. 인형 멋지다.
네 인형도 멋진데.
스티브, 스티브.
엄마, 잠깐만. 나중에 나랑 데이트하지 않을래?
좋아.
아, 알았어. 그럼 난 갈게. 내일 만나.
응, 안녕. 어, 안 돼, 안 돼. 내 바비 인형이 어떡하면 좋지? 으, 으액. 이렇게는 안 되지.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필요하겠어. 안 돼. 미안하지만 우리한텐 선택의 여지가 없어. 긴장 풀고 날 믿어줘. 알았지? 조금만 자를게. 이 머리는 잘 안 어울리네. 백지에서 다시 시작해야겠어. 내 라푼젤 머리카락이 대머리가 되다니. 아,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어. 뭐 좀 아플 수도 있겠지만 유령 신부는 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laughs> 마사지 받는 기분인데. 오, 머리 멋지다. 음, 완성. 와, 세비, 너랑 쌍둥이처럼 비슷해졌어. 아, 잠깐만, 아직 안 끝났어.
뷰티 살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앉으세요. 네일 아트를 해드릴게요. 예, 아프지 않으니 걱정 마. 여러분은 손가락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완벽해. 색깔이 엄청나게 많다고. 하나 골라.
다 너무 예쁘지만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좋아. 시작하자. 마르지는 않았겠지? 매니큐어를 바를 때는 집중하는 게 중요해. 우와, 진짜 예쁘다. 이리 와봐. 가까이서 보고 싶어. 이건 정말 걸작이라고 해야겠군. 곧 첫 데이트가 있으니까 어쩌면 음, 아, 입술을 빛나게 만들어야겠어. 아, 잠깐 쉬어봐. 됐다. 이제 따뜻하게 이불 덮어줄게. 편하게 쉬고 있어. 그럼 시작해볼까? 먼저 접착제를 발라야 해. 숨 참고 있어. 됐다. 이제 마법이다. 입술을 반짝이게 해줄게. 멋지게 빛날 거야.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음.
메이크업이 환상적이야.
어, 신발도 없이 데이트에 갈 순 없지. 안 돼. 내 루이비통 신발이 어딘가에 있을 텐데. 아하, 꿀팁이 생각났어. 난 광대는 아니지만 풍선을 잘 다룬다고. 컷. 최고로 마법 같은 부츠가 될 거야. 어, 빨리 말려야겠다. 우와, 됐다.
세비, 나 거꾸로 매달려 있어.
어, 미안. 그러려던 건 아니야. 신발을 마무리하러 가볼까? 이건 잘라버리자. 음, 진짜 조심해야 해. 이 신발은 예쁜데다가 편안하기까지 할 거야. <laughs> 이제 칠해볼까? 라벤더색이다. 귀엽다. 그치만 반짝이가 빠질 순 없어. 레이디 가가도 질투하겠군. 이제 어울리는 셔츠를 만들어 볼까? 레드 카펫에 올라도 손색 없을 거야. 거의 다 끝났다. 마무리까지만 해주면 돼. 드디어 짜자잔! 멋지다. 이제 치마를 만들어줄게. 으, 아, 으, 으, 완벽해. 우와.
이 옷들 진짜 예쁘다.
한번 입어봐도 돼?
어, 바비 너 진짜로 얘 가방을 깜빡했어. 쓰던 칫솔을 버리지 않아서 다행이군. 핑크색 비즈는 항상 옳지. 글루건을 다시 한번 써볼까? 꼼꼼하게 묻혀줘야 해. 인어 느낌이군. 멋지다. 이제 네가 직접 들어보는 게 어때? 딱이네. 애들한테 전화해야겠어. 음. 얘들아, 대박 뉴스야. 진짜로 예뻐졌어. 응, 기다릴게.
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와, 내 것도 해줘.
어, 와, 내 것도 해줄 수 있어? 시간 없어. 데이트가 있거든. 안녕. 아, 아, 난 뭘 입어야 하지?
뭐야?
아, 아,
우와,
아, 아, 뭐지?
나 여기 있어.
어디? 아, 어디 말이야?
여기야.
어, 괜찮아?
응, 네 옷이나 골라봐.
아, 여기 있어. 나 갈아입고 올게. 음, 머리 보여 좋을까? 음, 이게 괜찮을 것 같아. 아, 어떻게 생각해?
음, 별로야.
아, 이건 어때? 어? 괜찮지?
좀 더 좋은 옷을 입어야 할 것 같아.
아, 너 눈 한 번 진짜 높다. 아, 이건?
으, 진짜 이상해. 그냥 나랑 비슷한 옷을 입으면 되잖아.
아, 아, 네 말이 맞아. <laughs> 우와, 귀엽다. <laughs> 우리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우린 진짜 패셔니스타야. 아리아나 그란데가 울고 가겠어. 포즈 잡고 찰칵.
가자.
가방도 챙겨야지.
나 배고파.
응, 나도 그래. 하지만 기다려야지. 어, 안녕.
안녕.
<laughs>
안녕, 귀염둥이.
안녕.
머리 예쁘다.
아, 고마워.
네 머리도 예뻐. <laughs>
<laughs> 고마워.
안녕하세요. 주문하시겠어요?
아, 어, 피자요.
네.
저는
저희도 피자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 음, 아, 어, <laughs> 아, 너 숙제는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어, 숙제는 미리 다 하고 왔지. 아, 너는?
어, 음, 아, 어, 후,
피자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가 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 스몰 피자가 없어서요.
그럼 저희는요?
흠, 헉, 알았다. 뚜껑을 써서 이 피자에서 작은 피자를 만들어보죠.
어,
여기요.
멋지다.
우와, 우와.
우와,
Bon appéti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으?
아, 음,
음, 진짜 맛있었다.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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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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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쟤들 뭐 하는 거야?
세비,
<laughs> 받아라. <laughs> 이번 할로윈에는 치킨 의상 어때, 오빠?
에, 세비, 에, 저 장난꾸러기.
어? 오빠가 쓰레기를 버리러 나오면 깜짝 놀라게 할 거야. <laughs>
아, 힘들어. 아, 이것만 버리고 좀 쉬어야지.
뿌! <laughs> 내 팔로우들에게 인사해.
세비? 어? 뭐 하는 짓이야? 세비 하나도 재미없어.
<laughs> 우리 오빠예요, 여러분.
그만해. 아, 뭐야.
<laughs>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바보. 쟤 장난 때문에 못 살겠어.
<laughs> 아, 아, 스티브, 뱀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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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안 돼. 엄마 도와줘요.
<laughs> 최고의 장난이야. <laughs> 음, 정말 맛있어.
우와.
음.
어, 어, 세비.
음, 할머니! 음.
초콜릿이 다 묻었네.
아, <laughs> 어, 안 돼.
이리 와. 음, 조심해야지, 우리 예쁜이. 다 됐다.
으, 할머니.
아, 이쁜 건.
아, <laughs>
단 거는 이에 안 좋아.
안 돼, 내 사탕 할머니.
피클이 건강에 훨씬 좋아, 세비.
으,
먹어.
으,
그리고 또 있어. 이거.
어, 아, 좋은 생각 있어. 다음 장난이 준비됐어. <laughs> 유리병 속에 오빠 머리를 넣는 거야. 뚜껑을 열고 안에 넣어. 정말 무서울 거야. <laughs> 예! 아, 할머니, 보세요.
어, 뭐냐? 어, 음, 이게 뭐야?
스티브,
스티브 머리? 어, 잘했어, 세비.
아, 뭐야?
장난도 귀여워.
안 속으시네. 으. 아, <laughs>
아, 오늘은 운세가 좋아. 드디어 이십사 시간 근무한 보람이 있어. 여기 놓자. 어허, 드디어 완전 에이치디로 경기를 즐길 수 있겠어. 호호, 마실 게 필요해.
새 티비?
호호호, 정말 행복해.
아, 아.
아무 일 없어야 할 텐데.
<laughs> 여러분, 아빠한테 장난을 쳐요. 아, <laughs> 이거 정말 재미있겠어. <laughs> 한번 해봐요. 망가졌어. 재밌겠다. <laughs> 아, 으. <laughs> 안 돼. 티비를 망가뜨렸어. 아, <laughs> 조용.
어, 세미?
미안해요, 아빠.
뭐, 무슨 일이니, 세비?
공으로 건드렸는데. 아빠, 잘못했어요.
어, 안 돼. 이럴 수가.
실수였어요.
어, 세비, 너 때문에 망했어. 네 바보 같은 컴퓨터 때문이야.
어, 아빠, 울지 마세요. <laughs> 응? 아빠, 속상해하지 마세요. 응. <laughs> 아빠, 그냥 장난이에요. <laughs> 보세요.
어?
멀쩡해요.
어? 오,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
<laughs>
세비, 재미없어.
어, 네?
그거 줘. 네 방으로 가.
어, 그냥 장난이에요, 아빠.
나가.
<laughs>
어, 애들은 정말.
어른들은 이상해. 하지만 다음 장난은 훨씬 더 멋질 거야. <laughs>
자, 널 어디에 놓을까?
난 할로윈이 좋아. <laughs> 어, 좋은 생각이 있어. 아? 안녕, 여러분. 가족들에게 무서운 장난을 해요. 할로윈이잖아요. <laughs> 정말 멋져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구멍을 자르고 돋보기를 바로 여기에. 무서운 비디오. 넌 정말 똑똑해. 어, 온다. 여기 숨기고 벽으로 향하게 해야지.
세비, 우리 왔어?
효과가 있어? 아, 아, 엄마, 무서워요.
세비 뭐야?
무슨 일이야? 어.
뭐야?
어?
유령이에요. 봐요, 유령.
하하, 유령 실감나네.
아하하하. 아하.
아,
똑똑하기도 하지.
아, 뭐지?
<laughs>
으, 왜 웃어요? 무서워해야지. 장난인데.
참 엉뚱해.
음, 음,
어, 속아주자.
어, 아,
뭐라고?
어, 정말 무서워.
어, 어, 어.
어, 어, 으,
어, 정말 무서워.
어, 그래.
어, 세비 장난 그만해.
어허, 우리 딸 참 재밌어.
<laughs>
<laughs>
정말이야.
실망. <laughs>
음, 날 놀리잖아. 으, 음, 두고 봐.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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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정말 좋아. 음, 음.
아, 훌륭해. 세비, 너 또 침 먹니?
네, 엄마. 맛있어요. 음, 음.
그러다가 배 아파. 아, 정말.
어? 배가 아프다고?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여러분, 엄마한테 장난쳐요. 봐요, 저기 있어요.
아, 여긴 뭘 놓을까?
<laughs> 배 아픈 척하자. <laughs> 좋아, 어디 보자. 아, 이렇게. 좋아, 해보자. 아, 시작. 엄마, 배 아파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 세비, 내가 말했지.
세비, 우리 딸 무슨 일 있니?
엄마, 점점 커져요.
어디 보자.
아!
아, 크리스, 이리 와요, 얼른.
왜?
쟤 좀 봐요.
무슨 일이야? 왜?
제가 왜 저래요?
뭐야?
무슨 일이야?
잠깐. 세비, 너 또 장난이야?
도와줘요, 제발.
할머니, 아빠, 도와줘요.
여기 있어요. 어, 어, 어,
이게 뭐야?
음, 도와줘요.
어,
어?
아, 아,
아?
안 돼.
자!
아,
어,
크리스, 맥박 확인해봐.
속았죠?
뭐야?
아,
아, <laughs> 장난이에요.
아.
아하, 잘했어, 세비.
어, 그러면 그렇지. 아,
음,
정말 재미있어. <laughs>
그만해, 세비. 한 번만 더 하면 틱톡을 지워버릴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너 네 방에 가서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
말도 안 돼. 그래.
어?
으, 불공평해. 그냥 장난이에요, 엄마. 으, 왜? 절대 말 안 할 거야. 으, 엄마 아빠가 왜 저래? 할로윈인데 좀 봐주지. 으, 내 틱톡? 으, 절대 틱톡을 뺏어갈 순 없어. 절대로. 자야겠어. 으. 내일은 할로윈이야. 빨리 자면 내일이 더 빨리 올 거야. 와, 팔로워가 정말 많네. 틱톡이 정말 잘 되고 있어.
세비, 너 요즘 정말 말썽이야.
응, 엄마 말이 맞아.
어?
음, 그래서 이리 내놔.
음, 그럼.
어? 안
어, 그래, 맞아.
어, 그래서 네 틱톡을 지우는 거야.
그래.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 하하하하하하.
정말 지웠어요?
세비, 네 사탕인데 우리가 다 먹을 거야.
아, 안 돼! 내 사탕만은!
아, 어, 아, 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너 때문에 깼잖아. 무슨 일이야?
내 틱톡을 지웠어. 끔찍했어.
세비, 너 또 장난치려는 거야?
뭐? 아니야, 장난 아니야. 보여줄게. 어? 안 지워졌네? 틱톡이 그대로야. 내 할로윈 사탕도 다 먹었어.
어, 어, 안 되네. 이리 와. 울지 마. 널 믿어.
정말?
그래. 너한테 줄 게 있어.
초콜릿이네. 고마워, 스티브.
<laughs> 아, 괜찮아.
<laughs>
넌 착한 애야, 세비. 잘 자.
고마워. 잘 자.
오!
아,
어, 괴물!
왜? 어디? 어디?
괴, 괴물!
어? <laughs> 스티브, 뭐야? <laughs> 내 할로윈 의상이야.
어? 어? 뭐?
<laughs> 멋있지?
아, <laughs> 아, 이건 우리 비밀이야, 알았지?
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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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음.
<laughs> 아, 아, 아.
<laughs> 잠깐, 나한테 화 안 났네? 그렇다면 장난을 쳐야지. 지금이 기회야. 아, <laughs> 아, 얌, 정말 맛있어. 지금이야. <laughs> 이거 꼭 뭐 같지 않아? 으, 으. <laughs> 전화기를 여기 놓고. 좋아.
뭐야?
아, 어떡해.
어?
나 실수했어. 이거 봐.
뭐라고? 어?
미안해.
으, 우와, 어, 어, 아, 어, 어, 뭐?
<laughs> 실수였어. 도와줘. 엄마가 알면 안 돼.
내가 왜?
오빠니까.
어, 좋아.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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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괜찮아.
이거 아니잖아? 뭐야? 초콜릿이야?
<laughs> 내 팔로워들한테 인사해.
어? 뭐야? 어? <laughs> 재미있냐? 없어. 침대는 네가 치워.
<laughs> 장난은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얘들아, 내 의상 좀 봐. 독창적이지?
맞아, 당연하지. 그래, 근사해.
예. 그래. 잠시 후에 보자.
흠, 뭐 하는 거지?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안녕 여러분, 오빠가 할로윈 파티 준비를 하고 있어요. 보세요.
하, 이 멋쟁이는 누구지? 멋진걸? 하, 아니야, 농담이야. 그럴까?
<laughs> 우선 장난을 할 기회를 놓칠 순 없지. <laughs> 한번 해보자. 이걸 여기 놓고 이렇게. 완벽해! 작전 개시! 스티브! 나랑 놀자!
뭐야? 아, 아, 나 바빠.
나랑 놀아, 스티브! 어, 놀자!
아, 나 바쁘다니까. 어?
잡았다!
아, 세비! 아, 뭐야? 이제 방해하지 마, 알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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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의상. 어, 세비? 어, 어? 어, 또 장난이었어? 에이, 어, 아, 어, 우와, 재밌다고?
<laughs> 재미있지? 어디 봐! 어? 어, 그래.
재미없어. 네가 한 짓을 봐.
하지만, 하지만, 스티브?
난 망했어. 이제 파티도 못 가.
어, 그냥 장난이었어.
아, 네 장난 지겨워.
어, 어,
가족들 모두. 자, 네 전화기 들고 사라져.
어, 어.
다신 돌아오지 마. 알았어? 넌 내 동생도 아니야.
흠. 아, 어린애한테 내가 너무 심했나? 아.
우리 가족 왜 이래? 아무도 날 안 좋아해. 내 팔로워들 뿐이야.
그만해, 세비. 세비 장난 좀 그만해.
세비?
어, 이런, 나 때문에 다 화났어. 장난이 너무 심했어. 이게 다 할로윈 때문이야. 그래, 할로윈 싫어. 으, 장난감도 싫어. <laughs> 의상도 다 싫어. 아야, 내 다리. 어, 이 바보 같은 호박. 호박도 싫어. 그래, 더 이상 할로윈은 없어. 이 방에서 절대 안 나가. 바보 같은 틱톡. 지워버릴 거야. 으. 그래, 당장.
세비? 오!
틱톡은 끝이야.
안 돼!
이리 줘.
어?
이리 줘.
틱톡을 지운다고?
으.
왜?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아, 난 너 좋아해.
전화기 줘.
안 돼, 안 돼.
으.
다들 널 기다려.
스티브, 으.
가자. 어서. 가자.
스티브, 나 내버려둬.
세비. 와.
으, 으,
어. 화.
안녕.
<laughs>
안녕, 우리 딸.
싫어.
화.
세비. 케이크도 만들었어. 여기 사탕도 있어.
색종이도.
즐거운 할로윈. 세비.
<laughs>
날 위해서요?
그래.
이리 와.
정말 멋져요. 다들 할로윈을 싫어하는 줄 알았어요.
뭐라고?
어,
어,
아니야, 세비.
음,
어.
할로윈 좋아해.
너한테 장난친 거였어.
<laughs> 가족 사진 찍어요.
<laughs> 그래, 좋은 생각이야.
<laughs>